이거 진짜 불고기 버거 주니어. 진짜 나한테 딱 맞는 사이즈야. 아!
퍼스트 블러드.
에이, 걔 플래시는 아니지. 날 못 믿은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저걸 다 쓰네. 어? 죽는 거 아니야? 미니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뭐 안 되는구나. 이건, 이건 어쩔 수 없. 아, 보차이! 뭐 노른이 육 킬 영 데스야!
패배.
레전드네, 이 새끼들. 아니, 그냥 리신보다 딜 못하면 지는 거지. 아, 샤코소봇의 악명에 대해선 들었어요. 근데 만나보는 건 처음인데? 빈결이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연기였어, 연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을 위한 연기였어. 다 알고 있을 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긴 했는데 에바네. 연기 연기. 짭이다 짭이다. 아니 왜 쳐 그걸. 짭 당연히 짭이잖아. 누가 봐도 짭인데 왜 쳤어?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해 얘들아.
지배자.
잘한다 우리 팀. 아니 봐봐, 내가 병신 연기를 해놔서 이제 적들이 좀 얕봐가지고 지금 잘 되고 있잖아. 아니 당연히 연기지. 어떻게 씨발 어? 이렇게 못할 수가 있어. 당연히 연기지. 짭이다 짭이다 짭이다. 아니 어떻게 저런 허접한 낚시에 걸리는 거야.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에이 깨웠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발 죽은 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파이크야, 너, 너까지 연기할 필요 없는데? 어, 나만 나만 연기하면 되는데? 아니 뭐 하는 거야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멋있긴 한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니까 들어가면 안 되는 건 알았어. 방금 안 누를 수 있는 사람? 절대 못 참아 이거는. 어? 아니 파이크야, 그만 연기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깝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나 샤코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같이 맞으면 돼. 모데는 같이 맞으면 돼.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Q만 단일로 안 맞으면 그렇게 센 존재가 아니야. 자, 이제 연기를 끝내볼까? 할 만큼 했네, 연기. 이제 제대로 하겠습니다.
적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당했습니다.
연기, 연기.
학살 중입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지. 왜 내가 P를 썼지?
내가
평, 평, 평. 그렇지.
갔소.
아는구나, 루시아나.
깨우쳐 주겠소.
내 블루가 왜 없지?
퍼스트 블러드.
절로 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힐반, 야! 혹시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가? 쟤도 쳤다고? 치진 못할 텐데? 대박, 진짜 대박. 초대박가. 와, 이걸 하나도 못 맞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방금 잘했다. 아니, 근데 Q만 잘 맞추자, 인석아. 인석아 잘했잖아. 우리 top은 조용히 두 번 따였네. 아니, 카운터라며, 니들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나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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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이거, 이건 안 죽어. 한 방엔 안 죽어. 그렇지. 잘했어, 얘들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그 라인. 아니, 아니야, 이런데 가면 안 돼. 잘 생각하자, 인석아. 망한 라인은 절대 가는 거 아니랬어. 오, 뭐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인석아 잘했어 이번엔.
전장의 화신 더 날뛰고 있습니다.
저러기 꾸준히 저러기도 힘든데. 이거는 웬만하면 안 되겠다는 말을 하면 혹시 지나?
제압되었습니다.
망했다리. 내가 그 발언을 하자마자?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거는 아니지 않을까, 친구야? 아니, 이게 되네. 아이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니, 도와주면 내가 죽을 것 같아서. <laughs> 아, 도와줄걸. 아, 너무 재밌었어, 근데 보는 게. 아니, 튼튼하네. 어, 튼실하네, 레오나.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잠깐 빼봐, 잠깐만 빼봐. 휴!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떻게 살았어? <laughs> 아니, 나 어떻게 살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적이 학살
어. 오, wow!
학살 중입니다.
Oh, shit! 저게 챔프니? <laughs> 우리 모데카이저는 어, 최후의 승자가 승자인 건가, 모데카이저? Top 차이. <laughs> 진짜 쓰레기 게임이네. <laughs> 모데야, 설마. 오, 그래도 이겼어.
적을 처치.
모데카이저.
마무리. 마무리.
<laughs> 아니, 모데카이저 신난 거 봐. 아우. 오늘 재밌었습니다.